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P이면 Q이다라는 명제는 우리가 거짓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거짓이 되는 그 반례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P이지만 항상 Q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P이긴 한데 Q가 되지 않는 이쪽 범위에서 우리가 반례를 잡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한다면 그것의 진리집합은 P가 Q 안에 포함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요 예를 통해서 한번 참 거짓을 이렇게 구별, 판별을 해보겠습니다. 자, X가 삼의 배수이면 육의 배수가 됩니까? 자, 삼의 배수면 무조건 육의 배수가 됩니까? 그렇지 않죠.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나가지만 육의 배수가 아닌 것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P이지만 Q가 되지 않는 삼과 구라는 원소들 때문에 이 명제는 우리가 거짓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은 이 번은 자, x제곱이 일이라는 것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고 우변은 x가 일이기 때문에 얘가 더 큰 거죠. 얘가 더 큰 게 아니라 즉 이쪽도 두 번째도 거짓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포함 관계를 가져야지만 우리가 참이 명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거짓이다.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삼 번은 자, 두 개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고 여기는 x제곱이 일인데요. 요 오, 오른쪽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니까 마이너스 일과 오른쪽도 일이 됩니다. 똑같은 범위를 가지고 있죠. 참이 명제가 되겠습니다. 참. 자, 사 번 한번 보죠. 자, 판단하실 때 항상 P이면 Q이다. P의 범위와 Q의 범위를 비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사 번과 같은 경우 사 번은 뭐냐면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냐고 질문했는데 얘보다는 얘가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성립이 되기 때문에 이 명제는 참이 되겠습니다. 두 개의 진리집합을 비교해서 작은 곳에서 큰 쪽으로 가고 있는지를 어, 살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명제의 역, 이 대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명제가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있습니다. 그것의 역은 두 개를 바꾸는 거죠. Q이면 P이다. 역입니다. 이는 뭐냐면 자, P이면 Q이다에서 not P이면 not Q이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선생님 동치라고 썼는데 여기 대우죠. 자, 여기 대우입니다. 대우. 대우는 뭐냐면 자, 이 결론을 보정해서 not Q이면 not Q이면 not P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이 명제, 명제와 함께 정말 중요한 것이 이 대우입니다.
자, 명제와 대우는 우리가 동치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동치 관계는 두 개가 완전히 똑같다는 얘기인데요. 명제, 동치 명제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같은 말로 대우 명제다라고 얘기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즉 이 대우는 명제와 같은, 같은 것을 말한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시고요. not Q이면 not P이다. not Q이면 not P이다. 자, 그러면은 이 명제가 참이면 얘도 참이고 얘가 거짓이면 얘도 거짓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그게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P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라면 not Q이면 not P이다. 그 대우도 참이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P면 Q이다가 가 참이면, 참이면 그 진리집합 P와 Q의 관계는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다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적용시키면 P 여집합 뒤집어지고 Q 여집합이 됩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다시 써보면요. Q 여집합이 P 여집합에 들어간다는 말이고 이것을 명제로 쓰게 되면 not Q이면 not P이다 라는 명제가 된다는 거죠. 즉 어, P면 Q 본 명제가 참이었을 때 그 대우 명제가 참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결국 같은 집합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자, 명제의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일 때 우리가 요때 우리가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이고 Q는 P이기 위한 어떤 조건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P가 Q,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면 우리가 그 진리집합이 P가 Q에 포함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Q는 P를 포함하게 되고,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 입장의, 입장이 어디냐에 따라서 두 개가 나누어지는데, 자, P 입장에서 보면 P면 P이면 P이기만 하면 무조건 Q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P는 Q가 되기 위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P 자체가. 그래서 이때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반대로 Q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Q가 Q는 P이기 위한 어떤 조건이냐. 자, 만약에 내가 우리가 Q라고 한다면 Q는 무조건 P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 있는 Q의 원소들은 어떠한 조건들의, 조건들이 더 필요하고 그래서 그 조건들에 의해서 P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로 이제 인정을 받아들이시면 되시고요. Q는 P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또 다른 조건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필요 조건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명제가 참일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참일 때 이런 진리집합을 갖게 되고 P라고 한다면 P는 P이기만 하면 Q가 되기 위해서 충분하다. 무조건 Q가 됩니다. 근데 Q는 무조건 P가 되지 않기 때문에 Q가 P가 되려면 어떠한 또 다른 조건이 필요하다. 필요 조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용어에 대한 얘기인데 P이면 Q이다 이고 Q이면 P이다 일 때 우리는 P와 Q가 요렇게, 그죠? 서로 요렇게 표시를 하고 P와 Q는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때는 그 진리집합은 두 개의 집합이 같을 때를 말합니다. 필요 충분 조건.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동치명제 알아놓으면 좋은, 알아두시면 좋은 동치명제입니다. 한번 살펴보고 어, 마지막 문제를 풀고 이제 이 수업을 정리를 할 텐데요. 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무조건 실수에 대해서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의 동치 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제곱 플러스 제곱이 영이다라는 말도 이거와 동치명제입니다. 동치명제. 또 절대값 A와 절대값, 절대값 B를 합쳐서 영이 된다란 이 말도 결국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 란 이런 얘기가 됩니다. 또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다 란 말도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 란 말인데요. 요때 I는 우리가 이제 허수, 허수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어, 알 수 없지만 이게 허수고 허수부고 실수부이기 때문에 각각이 영이 되어야만 이 식이 성립을 합니다. 자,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 라는 조건. 요 네 개는 동치명제입니다. 두 번째, 에이비가 영이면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다. 또 마찬가지로 A가 영 또는 B가 영이면 에이비가 영이다. 양쪽이 필요 충분 조건 동치명제가 됩니다. 삼 번 A제곱과 B제곱이 같으면 얘를 풀게 되면 A가 B 또는 마이너스 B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풀었을 때 이, 이쪽도, 이쪽 방향도 가능하고 저쪽 방향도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 충분 조건 동치명제 됩니다. 자, 사 번은 에이비가 곱해서 곱이 영, 영보다 크다란 말은 두 수가 같은 부호란 말입니다. 플러스 플러스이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말하고요. 두 수가 음수다, 영보다 작다란 말은 두 개가 다른 부호가 된다란 말입니다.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 뭐 마이너스 플러스도 가능하죠. 이런 어떤 동치명제가 있다는 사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어, 우리가 마지막 문제를 하나 그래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거기 문제를 보시니까요. 조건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조건 P라고 하는 것은 자, 주어지기를 마이너스 일과 x가 팔까지, 팔보다 작, 작은 이런 실수. 자, 실수 x를 말하고요. Q라고 하는 것은 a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 x가 a 플러스 삼보다 작다인데 뭐라고 했냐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입니다. P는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충분하니까 준다라고 봐-, 보셔도 됩니다. 자, 충분하니까 주고 있으면 화살표 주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도록 한번 맞춰봐라. 그런 얘기인데 얘가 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진리집합 P가 Q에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수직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수직선에서 Q라고 하는 것은 A 마이너스 팔에서 자, A 플러스 삼입니다. 플러스 삼. 요 안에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은 아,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A 마이너스 팔보다는 마이너스 일이 무조건 커야 되고요. 오른쪽에 있죠. 그 다음 팔보다 더 커야 됩니다. 팔보다 A 더하기 삼이 더 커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등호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느냐의 문제인데, 여기서 등호라고 하는 것은요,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 등호가 된다는 것은 이 자체가, 자체가 이렇게 색칠이 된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그 움직이는 것이 여기에 멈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등호가 들어간다는 것은 자, 마이너스 얘, 이거 자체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가 움직이다가 여기에 멈추는 겁니다. 그러면 자, 과연 가능할까요? 여기가 얘는, 얘는 색칠이 돼 있고 얘는 색칠이 안 돼 있는데 얘가 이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더 큰 범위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하면 아니란 거죠. 넘어, 얘가 이게 더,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는 검은색을 포함하는 것을 포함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이 동그라미는 그죠? 여기 겹치게 되면은 이렇게 이 버, 이것을 성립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등호를 빼주셔야 되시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움직이다가 계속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움직이면서 여기 올라갈 수 있느냐? 등호의 여부 충분히 가능하죠. 이때는 가능합니다. 얘도 없고 얘도 없기 때문에 어, 이 작은 P의 범위를 얘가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범위를 찾을 수 있고 A는 칠보다 작고 또 A는 오보다 크거나 같은 이런 범위를 갖게 됩니다. 모아서 쓰시게 되면요, 오보다 크거나 같고 A가 칠보다 작다가 되고 A의 가장 작은 최소값이란 것은 따라서 정답은 오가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집합과 명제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그 뒤에 부분을 좀 빠른 속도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